잘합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아까 어, 우리가 이런 거예요. 어, 중위도 고압대 삼십 도, 위도 삼십 도에 중위도 고압대를 어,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했어요. 어, 위도 삼십 도에, 위도 삼십 도에 어, 저압대. 그러면 저압대면 뭐예요? 비가 많이 온다는 얘기잖아. 네. B, 그럼 뭐야? 고압대. 어? 고압대면 뭐야? 중위도 고압대니까. 그렇지. 이건 뭘 가져온다고요? 사막화를 가져온다 이거지. 그죠? 그래서 어, 굉장히 커다란 사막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사막들은 뭐 모하비, 사하라, 뭐 이런 사막들은 전부 다 뭐라고요? 어, 위도 삼십 도 고압대에 있다. 내가 고압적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조심하시고요. 알겠죠? 어, 자, 고압대에 있다. 아시겠죠? 음, 고압대에 있다. 위도 삼십 도 고, 고압대에 있다. 라고 기억해 주셔요. 알겠죠? 그러니까 비가 많이 안 오기 때문이다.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한번 사막이 만들어지고 나면 사막의 특징이 뭐예요? 일교차가 되게 크다. 그러니까 생물이 살아갈 환경이 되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죠? 예, 생물이 어, 그래서 극히 적은 종류의 생물만 살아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사막화라는 건 뭐냐면 원래 거기 사막이 있어. 대기대순환 때문에. 근데 사막화라는 건 뭐야? 화? 자꾸자꾸 사막이 넓어져 가고 거대해져 간다는 얘기잖아. 그건 왜 그럴까에 관한 얘기예요. 그래서 사막화의 원인과 원인과 그 폐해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생 원인 뭐예요? 자연적인 원인이 있어요. 자연적인 원인은 뭐야? 방금 전에 얘기했던 대기대순환이에요. 그죠? 대기대순환이 어, 지속적 가뭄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다. 두 번째로 인위적 원인이 있어요. 인위적이라는 건 뭐야? 인위적. 에, 그렇죠. 인간이 그랬다는 거야. 인간이 어떤 짓을 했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나오는데요. 첫 번째, 자, 몽고가 옛날에 어마어마한 땅덩어리를 갖고 있었던 거 알죠? 예. 왜냐면 그 초원에서, 몽고 초원에서 뭘 했어요? 그 말을 길러서 기마병을, 기마병을 가지고 전 세계를 휩쓸었어요. 그죠? 교통이 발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마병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 사람들 어떻게 해요? 과도하게, 과도하게 뭐 했다고? 방목이라는 걸 했어요. 그러면 생태계가 파괴돼서 초원이 사라진다. 그래서 사막화가 자꾸 일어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이해가셨나요? 네. 그 다음에 과도한 경작지 조성. 경작지를 조성한다는 게 뜻이 뭘까요? 조성. 자꾸 경작지를 만들어내는 거야. 어, 뭘 만들었나요? 논을 만들고 밭을 만들고 막 이랬다 이거지. 이해가셨나요? 아, 이런 것도 뭐를 아, 가져온다?
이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황사를 막기 위해서 중국에다가 뭐 하고 있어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방풍림이라는 걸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막에서 부는 바람 그걸 어 뭐야 산림이 막아줄 수 있는데 그걸 싹 없애고 거기다가 뭘 만들면 경작지를 만들면, 즉 논이나 밭을 만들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 바람이 계속 불어서 사막화가 계속 진행된다 이거지. 이해가셨어요? 오케이. 그래서 그 굉장히 유명한 뉴스도 봤어요. 중국에서 어, 어떤 그 어, 아줌마인데 그 아줌마가 계속해서 뭐를 심어요? 에, 나무를 계속해서 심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논밭을 살려낸단 말이야. 그죠? 예, 그래서 막 무슨 상도 받고 이런 걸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어, 우리나라 황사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결국엔 이 경작지 조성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됐다. 그 다음에 이 결국에는 뭐야? 무분별한, 무분별한 무슨 산림의, 그죠? 어, 산림의 벌채 이런 것들이 어, 문제가 됐다. 산림 벌채는 왜 하는 줄 알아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건축자재로 쓰거나 아니면 종이를 만들거나 그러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또 인도네시아에서 그 뭐야 종이 만드는 펄프, 펄프 그걸 되게 많이 가져오죠. 예. 자, 갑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피해를 주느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어떤 피해를 줄까요? 사막화가 자꾸 진행되면 어떤 피해를 줄까요? 자, 식량 부족이죠. 식량 부족. 결국에는 경작지를 조성하려고 했는데 그 경작지가 사막이 되면 뭐야? 식량이 부족해지겠죠. 이해가셨나요? 네, 오케이. 식량 부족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어, 황사가 증가합니다. 황사가 증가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뭐 하고 있다고요? 방풍림 가서 막고 있어요. 이해가셨나요? 오케이. 생태계가 변합니다. 생태계 변화를 안 일으키기 위해서 우리가 무슨 무슨 일을 하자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그쵸? 그때 이게 나왔었어요. 과도한 방목하지 말자, 경작지 조성하지 말자, 무분별하게 도시 만들지 말자. 그쵸? 예, 그런 얘기가 있었다 이거지. 이해하셨나요? 예, 그래서 사막화에 관해서 원인과 피해에 대해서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번으로 가는 건 뭐냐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 그것도 대기대순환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대기대순환 때문에 일어나는 일인데 대기대순환이 뭔가 변화가 일어나면 좀 큰 일이 벌어진다에 관한 설명을 배우겠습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냐면 기후변화 중에 엘리뇨라고 합니다. 엘리뇨. 아시겠죠? 자, 원래 평상시를 보여드립니다. 이게, 이게 엘니뇨를 이해하시려면 평상시를 잘 기억하셔야 되거든요. 평상시. 자, 이런 겁니다. 이런 겁니다. 자, 양쪽에 대륙이 있어요. 그러면 그 중간에 바다죠. 예, 중간에 바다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어, 이 애가 대양이란 말이야. 특히 이제 북, 뭐, 태평양. 태평양이라면 이쪽이 뭐라 그랬죠? 서쪽. 이쪽이 뭐라 그랬죠? 동쪽이라 그랬죠. 그쵸? 근데 그 위로 무슨 바람이 불어?
네, 무역풍이 붑니다. 무역풍이 많이 불어요. 그러면 이런 거예요. 우리 물 떠놓고 한쪽에서 후 하고 불면 저쪽으로 올라가죠. 맞죠? 그것처럼 계속해서 바람이 불면 어, 액면이, 수면이 어떻게 돼요? 수면이 이쪽이 높고 이쪽이 낮은 이런 일이 벌어져요. 이해가셨나요? 수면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 퍼즐 해봤으니까 알겠지만, 자, 여기 있는 거 이리로 올려서 일로 갔어요. 그러면 여기 밑에 와서 올라오죠. 이해가셨나요? 다시 여기 두 개가 있는데요. 얘 올려서 일로 가면 얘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죠. 그쵸? 그렇게 돌아요. 순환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져요? 해수가 해수가 용승하는 일이 벌어져요. 근데 얘는 찬 해수일까요? 따뜻한 해수일까요? 그렇죠. 찬 해수가 용승합니다. 이해했죠? 그 찬물이 올라오니까 수온이 어때요? 네, 낮죠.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평상시에는 수온이 수온이 자, 대양의 서쪽과 동쪽 중에 어느 쪽이 높아요? 서쪽이 높아요. 이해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 서쪽에서는 뭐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 뭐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 공기가 이렇게 이렇게 바람이 와서 어떻게 공기가 이렇게 돌 거니까요. 이해하셨나요? 네. 이쪽에는 상승기류가 생겨서 뭐가 생긴다고요? 구름이 생겨요. 구름이. 구름이 생기고 이쪽에서는 하강기류에다가 찬 해수니까 여기서 수증기 올라올까요? 안 올라올까요? 안 올라오겠죠? 그쵸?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쪽은 건조한 기후이고 이쪽은 무슨 기후? 습윤한 기후겠죠. 그러니까 왼쪽은 온난습윤하고 오른쪽은 뭐야? 한랭 건조할 거란 말이야. 이해갔죠? 이게 평상시예요. 다시. 이게 뭐라고요? 이게 평상시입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런데 엘리뇨가 진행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 엘리, 엘리뇨가 진행, 진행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양쪽 대륙이 있는데요. 무역풍이 약해져요. 아시겠죠? 그러면 굳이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액면이. 이해가셨나요? 그러면 공기가 요렇게 돌아요. 요렇게. 이해갔죠? 어라? 잠깐만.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 아까 여기 공기가 상승했기 때문에 구름이 생겼잖아요. 근데 이쪽에 공기가 하강하니까 어떻게 되냐? 비가 안 오니까 네, 가물어요. 됐죠? 대양의 서쪽이 가뭄입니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에 비가 많이 와. 그래서 막 이모작도 가능, 가능하고 그래야 돼. 근데 이게 비가 어떻게? 안 온단 말이야. 이해하죠? 그럼 또 하나. 이쪽은 또 어떨까요? 그러면 이쪽은 찬 해수가 용승 안 하니까 수온이 어떻게 됐죠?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수증기가 발생해서 뭐, 뭐가 일어나? 구름이 만들어질 수 있죠. 어느 쪽으로?
대양 쪽으로는 아니야. 대륙 쪽으로. 대륙 쪽으로 구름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대륙 쪽으로 뭐가 올 가능성이 있죠? 비가 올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원래 건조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옛날에 옛날에 칠레가 어땠냐면 이랬어요. 그냥 대충 원두막처럼 집을 지은 다음에 거기서 살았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안데스산맥 위에 비가 막 오면 어떻게 되죠? 여기가 이렇게 안데스산맥이야. 여기 얘, 얘가 페인 현상 올라가서 비를 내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다 모이죠? 그럼 해변가에 있는 집들이 다 떠내려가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었단 말이야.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뭐가 가능하다고요? 홍수가 가능합니다. 이해갔죠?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 단순히 뭐가 약해진 거야? 그렇죠. 무역풍이, 무역풍이 약화되기만 한 거예요. 약화. 무역풍의 약화가 뭘 가져왔어요? 무역풍의 약화가? 그렇죠. 자연재해를 가져왔어요. 이해하셨어요? 이 현상을 뭐라고 한다고요? 엘니뇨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에 수온이 상승하는 거? 대양의 동쪽, 그죠? 동태평양에, 동태평양에 뭐가 상승하는 것? 수온이 상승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 그죠? 자, 첫 번째 뭐라고요? 첫 번째 단계가 무역풍의 약화. 두 번째, 그죠? 동태평양의 수온 상승. 세 번째, 홍수. 네 번째, 반대쪽. 서태평양의 가뭄. 이해하세요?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 뭐라고 그런다고요? 엘리뇨라고 한다. 엘리뇨. 됐어요? 음. 자, 내용 체크하겠습니다. 자, 엘리뇨. 적도 부근의 동태평양. 아, 왜 동태평양이야? 알겠지? 어, 동태평양. 동태평양 지역에 어, 평균 수온이 평년보다 높은 상태로 계속 지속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엘니뇨라는 기상변화가 일어난다. 이런 소리예요. 이해하셨죠? 네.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평상시와 엘니뇨의 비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자, 평상시에는 무역풍이 되게 강해요. 그런데 엘니뇨가 발생하면 뭐라고요? 무역풍이 약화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따라서 동태평양의 왼쪽, 즉 아메리카, 남아메리카나 북아메리카의 서쪽이죠. 네, 그러니까 이 아메리카 대륙의 서쪽, 태평양의 동쪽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 수 있다고요? 홍수가 발생할 수 있다. 이해하셨나요? 오케이. 그걸 우리가 엘니뇨라고 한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서태평양은 어떨 거냐? 원래 서태, 서태평양은 어때야 된다고? 원래 서태평양은 어, 상승, 그렇죠. 상승 기류 때문에 어, 습윤하고 따뜻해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한랭하고 가뭄이 오고 이런다 이거지. 이해하셨어요? 오케이. 이걸 엘니뇨라고 합니다. 오케이? 라니냐. 자, 오른쪽에 체크되어 있는데요. 예, 특별한 교과서에만 나옵니다. 미래엔하고 동화에서, 동화에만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몇몇 교과서에만 나오기 때문에 여기 이제 체크만 하시고 지나갈 거예요. 엘니뇨와 반대로 적도 부근 동태평양 지역의 수온이 평년보다 낮은 상태로 계속 지속이 된다. 어? 뭐가 더 심해지는 거죠?
평상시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예, 그렇죠. 더 찬 해수가 많이 용승하고 이런 거. 이제 이런 겁니다. 평상시에서 엘니뇨가 생기고 엘리뇨 다음에 라니냐가 생기는 거예요. 왜? 지구는 균형을 맞추려고 하니까. 그런 겁니다. 이해하죠? 자, 라니냐에 관해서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바리? 네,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엘니뇨가 세계의 기후에 미치는 영향. 이랬어요. 원래 안 그래야 되는 곳인데 되게 기후가 바뀌는 것, 그게 굉장한 규모로 일어난다. 왜? 대기대순환 때문이기 때문에 대기대순환의 변화에 의한 굉장히 넓은 지역의 기후변화가 오, 어, 어, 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셨나요? 네. 그래서 어, 엘리뇨 발생 과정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자, 엘리뇨 발생 과정 첫 번째 뭐라고요? 무역풍이 약화됩니다. 이해가셨어요? 그러면 뭐가 줄어들죠? 해수의 용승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수온이 상승하죠? 됐어요? 그러면 원래 증발량이 되게 작아야 되는 곳에 증발량이 생기고, 그럼 육지 쪽으로 뭐라고요? 육지 쪽으로? 예, 육지 쪽으로 구름이 생겨서 강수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건조해야 되는 기후에, 기후에 비가 많이 오는 일이 벌어진다. 이해했어요? 오케이, 바리. 자, 여기까지가 어, 기후변화에 관한 체크입니다. 이해가셨나요? 아, 오케이.